네, 오늘 거래된 주요 농산물 경매 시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반입 물량부터 보시죠. 과일 팔백육십육 톤, 과일과채 칠백구십사 톤, 일반 채소는 사천삼십오 톤 반입됐습니다. 총 오천육백구십육 톤 들어왔고요. 어제 들어왔던 물량보다는 한 칠십 톤 정도 적게 반입이 됐습니다. 당근은 구십 톤 들어왔네요. 어제 들어왔던 물량도 확인해 보죠. 팔십오 점 구사 톤, 한 팔십육 톤 정도 반입이 됐고요. 어제보다 한 사 톤 정도 오늘이 더 많이 들어왔습니다. 당근 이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평균가입니다. 삼만 천육백구십칠 원, 최고가는 삼만 사천 원, 최저가는 삼만 천 원에 낙찰됐습니다. 오늘 삼만 천 원대인데요. 어제만 해도 이만 구천 원대 시세를 형성했었습니다. 어제보다 이천사백이십삼 원 더 올랐고요. 오늘 평균가는 삼만 천육백구십칠 원이 되겠습니다. 자, 당근 최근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 보시면 계속해서 좀 비슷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었는데요. 이월 십칠일 때 삼만 천 원대, 이게 현재 가장 낮은 가격을 기록했지만 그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상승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가격 삼만 사천 원을 나타냈네요. 네, 지난해 삼십 일과 올해 삼십 일 평균가 계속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점선이 지난해 그래프, 실선이 올해 그래프인데요. 지금 보시면 지난해 이맘때 가장 높았던 가격이 한 이만 팔천 원대, 삼만 원 아래였습니다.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가장 잘 나온 가격이 사만 이천 원대거든요. 그러니까 지난해보다 올해 시세가 높게 계속해서 형성이 되고 있는데 좀 흐름은 달라졌습니다. 보시면 지난해는 좀 이 기간에 상승했다 하락하는 모습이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하락했다가 끝으로 갈수록 상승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뭐 지난해보다 계속해서 시세는 높은 상황입니다. 네, 다음 품목은 생고추입니다. 구십팔 점 이사 톤 들어왔네요. 어제 들어온 물량 백삼 톤 정도 됩니다. 자, 어제보다 물량은 한 사 점 육 톤 정도 적게 반입이 됐네요. 청양고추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평균가 십만 천삼백팔십이 원, 최고가는 십만 육천 원, 최저가는 구만 칠천 원을 기록했습니다. 네, 어제 십만 구천 원대였는데 오늘 하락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지금 보시면 팔천삼백육십일 원 정도 하락했고요. 평균가 십만 천삼백팔십이 원입니다. 자, 최근 일주일 동안의 상황 보시죠. 최고가 흐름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월 십삼일 때 팔만 사천 원이었는데 십삼일부터 십팔일 때까지만 해도 계속해서 좀 오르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특히나 십칠일 기점으로 조금 더 크게 오르면서 십팔일 때 십일만 삼천 원을 기록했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어제보다 하락 흐름 나타내면서 십만 육천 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전년도와 비교해보죠. 삼십 일 기준 평균가입니다. 지난해 그래프와 올해 그래프 비교해보셨을 때 지금 일월 이십일일부터 일월 삼십일 전까지만 해도 지난해 시세가 더 높게 형성이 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부터 올해 시세는 계속해서 좀 상승하는 흐름이었고요. 지난해 같은 경우는 약간 주춤하는 모습을 나타내면서 간격이 좀 벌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해보다 올해 시세가 더 높게 형성되는 구간이 좀 길게 나타났고요. 특히나 이월 팔일 올해 시세 이 기간 때 가장 높은 가격입니다. 십일만 이천 원대까지도 시세 흐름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다시 좀 하락하는 흐름, 올해 하락하는 흐름을 나타내면서 간격은 거의 비슷해졌고요. 비슷한 시세 계속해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가격 십만 원대입니다.
자, 계속해서 오늘의 채소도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채소는 바로 오이입니다. 네, 오늘 오이 반입량 얼마나 들어왔을까요? 지금 보시면 백팔십육 점 삼 톤 정도 들어왔네요. 어제보다 물량 차이를 좀 볼까요? 어제가 백사십사 점 팔 톤이었으니까 한 사십일 점 오 톤 정도 더 많이 들어온 상황입니다. 백다다기 오이 백 개 상품 기준이고요. 평균가 사만 구천육백칠십칠 원, 최고가 오만 칠천 원, 최저가는 사만 오천오백 원에 낙찰됐습니다. 자, 어제 오만 천 원대였는데 오이 같은 경우 지금 떨어졌네요. 백다다기 오이 오늘 평균가는 사만 구천 원대고요. 자, 천구백삼 원 더 하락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네, 최근 일주일 동안에 또 최고가 흐름을 살펴볼 텐데요. 지금 보시면 십팔 일 때 어제 가격이 육만 천 원까지도 나왔습니다. 이 기간 중 가장 높은 가격이었는데 오늘까지는 다시 하락 흐름 나타내면서 육만 원 아래까지 떨어졌고요. 오늘 가격은 오만 칠천 원입니다. 네, 지난해 삼십 일과 또 비교해 봐야겠죠. 이번엔 평균가입니다. 지난해 이맘때 가장 높았던 가격 육만 팔천 원대였죠. 올해 같은 경우는 십만 원도 넘어섰었습니다. 하지만 일월 이십일일 기점으로 하락하는 흐름 나타내면서 그 이후부터는 다시 지난해 시세가 높게 형성이 됐었는데요. 보시다시피 올해 시세 일월 삼십일일 기점으로 계속해서 좀 상승하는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같은 경우는 이월 사일 기점으로 좀 떨어지는 모습을 나타냈죠. 그러면서 상황이 뒤바뀌었습니다. 지난해보다 올해 시세가 더 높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사만 구천육백칠십칠 원이고요. 지난해보다 소폭이긴 하지만 높습니다. 네, 산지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주시가 최고가 중에서 가장 높은 가격을 기록했습니다. 육만 팔천 원에 낙찰됐고요. 평균가 같은 경우는 연기군이 가장 높습니다. 오만 천칠백구십팔 원에 거래됐습니다. 네, 계속해서 취청오이도 보도록 하죠. 오십 개 상품 기준입니다. 평균가 삼만 사천구백육십칠 원입니다. 최고가 삼만 육천 원, 최저가는 삼만 사천 원에 낙찰됐고요. 네, 어제 삼만 사천칠백육십팔 원이었는데 오늘 삼만 사천 원대긴 한데 어제보다는 올랐습니다. 백구십구 원 더 오른 평균가를 기록했습니다. 자, 취청오이 오십 개 상품 기준인데요. 지금 일주일 동안의 최고가 흐름을 보면 이월 십삼일부터 계속해서 전반적으로 오르는 모습이죠. 그래프 우상향하고 있고요. 특히나 십육일 기점으로 더 크게 올라줬습니다. 어제 가격이 삼만 육천 원대였는데 이 가격 오늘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전년도 삼십 일 평균가 올해와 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해와 올해 시세 차이를 봤을 때 지난해 이맘때 가장 높았던 가격이 삼만 원대 시세였는데 보시다시피 일월 이십일일 이 기간 중 가장 높았던 가격은 육만 원대, 올해 시세 중 가장 높았던 가격입니다. 이 기간 중. 근데 이 이후에 계속해서 올해 좀 하락하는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는 보시다시피 이 기간에 약간 상승하는 흐름이 있었고요. 그러면서 일월 삼십일일 기점으로 다시 좀 상황이 뒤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시세가 높게 계속해서 형성이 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하지만 이월 십이일 때부터 상황은 또다시 바뀌는 모습이었습니다. 십이일 때 올해 다시 오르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난해 같은 경우는 약간 주춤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간격은 벌어졌고요. 하지만 소폭이긴 합니다. 오늘 가격 삼만 사천구백육십칠 원입니다.
네, 산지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최고가 세 지역이 가장 높았습니다. 순천시, 구례군, 보성군이 모두 삼만 팔천 원으로 높은 가격을 형성했고요. 평균가는 순천시가 가장 높습니다. 삼만 이천구백사십삼 원에 낙찰됐습니다.
네, 전국 주요 시장 오이 도매가도 이어서 짚어주시죠.
네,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전국 평균 오늘 가격이 육만 사천 원입니다. 어제가 육만 팔천삼백삼십삼 원이었는데요. 보시다시피 오늘 가격 사천삼백삼십삼 원 더 떨어졌죠. 자, 서울이 육만 사천 원, 대구 육만 삼천 원, 대전이 육만 오천 원인데 보시다시피 육천 원, 이천 원, 오천 원 모두 하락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자, 평년 흐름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년과 비교했을 때 지금 상황 보시면 평년 전국 평균 육만 삼천 원대거든요. 오늘 시세 보시면 평년보다 구백이십이 원 더 올랐습니다. 서울, 대구도 지금 오른 가격인데요. 특히나 육천팔백 원, 서울 같은 경우 더 많이 올랐고요. 대구는 구백십일 원, 대전만이 홀로 사천구백사십사 원 떨어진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전국 주요 시장 도매가 현황까지 알아봤고요. 계속해서 가락동 농산물 시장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락동 농산물 도매시장에 나와 있는 팜캐스터 이경화입니다. 오늘도 가락동에서 펼쳐지는 생생한 경매 상황을 먼저 전해드릴 텐데요. 자, 아삭한 식감의 은은한 채소 오이 소식 준비했습니다. 언제나 씩씩한 우리 경매사님 바로 모셔보도록 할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일대육 아니죠, 이대영입니다.
그 안 한다면서요. 누가 시끄럽다고 누가 그랬다면서요.
아, 지금 아, 저희 시그니처 인사법입니다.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예.
어, 경매사님, 근데 오늘따라 경매사님은 우렁차게 시작을 했는데 아, 잠깐 진짜 뭐 이렇게 조용하고 뭐 이렇게 많이 안 들어왔어요?
예. 아, 근데 이거 과일 경매장이라 아직 과일이 도착하려면 좀 멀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음, 그런 거죠.
예, 예.
뭐 아직 이른 시간이기도 하지만요, 반입되기.
예.
그래도 오늘 또 양이 전반적으로 좀 많이 줄어든 모습이에요.
그렇죠. 날씨가 아무래도 영향을 받습니다.
네.
주초에 또 많이 춥기도 하고 또 눈도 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 눈이 오면 하우스라든지 시설 작물들이 그 일조량이 많이 또 부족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뭐 과일뿐만 아니라 채소, 과채류 시설에서 재배되는 채소들도 물량이 좀 적은 편입니다.
네. 자, 눈이 내리고 눈이 녹는다는 오늘이 바로 네, 뭐 수에 뭐가 튀었네요.
웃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우수예요, 우수.
예.
아, 우수 이게 좀 경매사님 뭐 시험 보실 때 출제됐던 문제였다면서요?
그렇죠. 예전에 경매사 시험 볼 때 유통 상식 문제에 봄을 봄을 이제 상징하는 그 절기에 대해서, 그래서 뭐 입춘도 있고요, 또 개구리가 나오는 경칩도 있고, 그리고 또 우수가 있었는데 제가 우수한 성적으로 맞췄죠.
네. 네. 네, 우수를 맞췄네요.
아, 예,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자, 사실 이제 앞서 뭐 우리 입춘도 지났고요. 또 이제 다가올 이제 경칩이 있고요. 사실 우수, 뭐 경칩, 입춘 요새 절기는요, 정말 봄을 알리는, 그리고 우리 농민들이 가장 이때부터 뭔가 좀, 예, 활기를 띨 수 있는 우리 산지에 그런 날들인데요.
예. 그렇죠.
자, 우수를 맞이해서 우리 오이 경매는 좀 어떻게 펼쳐졌을까요? 분위기 좀 어땠어요?
아, 그렇죠.
네.
오이 같은 경우는 뭐 상큼한 맛이랑 또 아삭한 식감 때문에 많은 요리에 쓰고 있는데요. 사실 뭐 여름보다는 겨울철에 소비가 좀 주춤합니다. 근데 오늘은 그 여기 백다다기 같은 경우는 좀 양이 많이 늘다 보니까 좀 흐린 날씨, 경매 분위기 좀 흐렸는데 반면에 여기 이 취청 오이 같은 경우는 또 양이 좀 줄다 보니까 그 경매 분위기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아무래도 반입되는 양이 좀 이렇게 줄어드는 작물들이 조금 더 활기를 띠는 게 사실이고요.
예. 예.
중도민들의 구매력은 좀 어느 정도 그래도 받쳐졌을까요, 오늘요?
그렇죠. 지금 뭐 좀 추위 때문에 약간 좀 주춤을 해서 재고는 좀 있었는데요. 반입량이 크게 늘질 않다 보니까 그래도 구매는 어느 정도 했고요. 또 날씨가 또 오늘도 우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일부터 또 날씨들이 계속 풀린다고 하니까 또 이제 식자재 납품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일반 소비들도 많이 활성화될 기대 때문에 상인들이 조금 적극적으로 또 경매에 참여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뭐 경매를 워낙 잘하신 분이 경매를 진행하시면요, 우리 중도매인들의 어떤 응찰하는 의지도 다르더라고요.
예, 홀려야죠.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양의 좀 차이를 볼까요? 사실 오이 같은 경우에는 뭐 지난주하고 양 차이는 크게 없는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지금 오늘 반입 물량은 백팔십육 톤으로요. 지난주 백팔십일 톤에 비해서는 약간 좀 상승한, 좀 증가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그래도 지금 일조량 부족이라든지 또 눈 때문에 또 일조량이 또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양들은 크게 늘지는 않았습니다.
네, 크게 늘진 않았지만 그래도 지난주 대비 소폭 늘어난 모습 띄고 있고요.
예, 예,
어떤 게 좀 많이 늘었어요? 아무래도 지금 가락동에 가장 많이 반입되는 게 우리 이제 백오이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중에서 백침인데 백침의 비중이 가장 많이 늘어난 건 사실이겠죠?
예. 그렇죠. 지금 백다다기 지금 출하 지역 같은 경우는 뭐 백침, 흑침이 있는데 백다다기 같은 경우는 지금, 지금 고흥이라든지 아니면 충청도 그리고 경기도 지역에서 한 칠십 퍼센트 비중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네.
또 상주 지역을 대표되는 흑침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 그리고 이 취청, 이 취청오이 같은 경우는 지금 구례 또 그리고 순천 그리고 보성 지역에서 지금 백다다기에 비해서는 한 이십 퍼센트밖에 좀 비중을 차지하는 좀 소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네. 자, 가장 많은 비중을 이제 차지하는 게 백오인 거고요.
예, 예, 예.
자, 주종 시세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과연 오늘 우수에 맞춰서 우리의 오이들이 얼마에 거래되고 있는지 요 부분이에요.
예. 예, 예,
네, 사실 안팎으로 뭐 요즘 뭐 소비 심리가 많이 위축됐다 하니까 가장 먼저 시세에 많은 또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사실이기도 하고요.
예, 예, 맞습니다.
좋은 시세 받아주셨죠?
예, 그렇죠.
네.
지금 뭐 양들도 뭐 그렇고 그렇게 되면 시세가 나오는데요. 크게 십팔 킬로그램 기준에서 이 백다다기 그 백침 같은 경우는 지금 사, 오만 원에서 육만 원대, 그리고 흑침은 사만 원에서 오만 원대, 그리고 십 킬로그램 취청 같은 취청오이 같은 경우는 그 삼만 원 중반대 이렇게 흐름을 보였는데요.
네.
이는 지난해에 비교했을 때는 백다다기 같은 경우는 뭐 박스당 오천 원 정도, 그리고 취청 같은 경우는 박스당 만 원 정도 그 인상된 가격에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오, 지금 이제 무게가 십팔 킬로그램 특품 기준이고요.
예. 예,
우리 가장 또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백오이기 때문에 그중에 백침이죠.
예, 예,
네, 백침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시세예요. 오, 육만 원 오늘 경락가 형성을 했어요.
예.
정말 좋은 가격은 한 칠만 원까지도 나왔나요?
그렇죠.
네.
새오이 그리고 뭐 싱싱하고 지금 새오이라고 불리우는 충청도 지역이 좀 강하게 지금 시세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난해하고 비교해도 지금 좋은 시세로 지금 오이는 형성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어떤 원인이 가장 클까요?
그리고 또 아무래도 작황 부진 때문에 반입량이 좀 적었고요. 그리고 지금 계속 계절적으로 지금 겨울에 또 지금 뭐 포근한 날씨가 계속 되다 보니까 야외 활동을 많이 갑니다. 뭐 등산도 가시고요. 또 물론 뭐 무슨 그 바이러스 때문에 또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활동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오이 소비는 다른 채소에 비해서 꾸준하게 또 이어지다 보니까 작년보다 시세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아유, 시세 좋다는 이야기 좀 방송을 통해서 자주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뭐 시세 떨어졌다 안 그래도 좀 뭐 상황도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요.
예.
네, 자, 오이를 좀 볼게요. 품질을 볼 텐데 지금 취청과 백오이 이제 두 가지 준비해 주셨고요.
예. 예.
이 시기에 들어오는 품질은 어느 정도 상태인지 좀 보여주세요. 네, 같이 붙여서 좀 보여주세요.
그렇죠. 예, <laughs> 예.
네, 네, 네.
붙여서 보여드리고요.
네.
지금 전반적으로는 지금 뭐 생육 부진이나 뭐 일조량 부족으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품질들은 개-, 대부분 양호한 편입니다. 양호한 편이고요. 지금 계절적 특징으로 아무리 길어도 이제 뭐 백다다기 같은 경우는 이십삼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크고요. 또 생육이 더딘 거 정도 특징인데 그래도 품질들은 양호한 편입니다.
네, 양호하고 어때 그냥 한눈에 봐도요.
날씨에 비해서. 예.
지금 요 들고 있는 건 요 길쭉한 건 경매사님 오이. 요건 딱 봐도 그냥 짜리몽땅한 게 이경화네요.
아, 이거 아닙니다.
네, 시세 차이가 확연히 나죠.
이게 예, 그렇죠.
아무래도.
많이 납니다. 지금 뭐 특품에 비해서는 뭐 삼분의, 삼분의 이 가격도 좀 안 나오는 좀 차이는 좀 큽니다, 지금.
네. 네.
예.
좋은 시세를 받는 오이 하면은 아무래도 어느 정도 적정 이제 길이와 색택이 받쳐줘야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뭐 저보다 더 잘하시네요.
예.
자, 우선은 뭐 좋은 오이라고 하면 좀 꼭지가 또 생생하고요. 또 그리고 그, 그 길이라든지 두께, 이 둘레 길이가 또 일정해야 하고 모양도 또 일정하고 반듯하게 또 일정하고요. 또 고유의 색을 또 또 갖춰야 되고 또 아삭한 마-, 무-, 만졌을 때 좀 딱딱한 느낌, 그 느낌을 가졌을 때는 좋은 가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아유, 오이 저는 뭐 이게 좀 시세가 좀 떨어진다고 해도 좀 이런 게 손이 가더라고요.
아, 예.
예.
<laughs> 예.
요즘 마이크 좀 들어보세요. 예. 여기 좀 보여, 보여주죠. 이걸.
예.
아. 아우, 오향 너무 좋다.
그렇죠. 그게 크기만 작을 뿐이지 먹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고요.
예.
더 맛있습니다.
음.
또.
시세가 안 나눠가지고 이런 게 사실 판매가 잘 안 되거든요.
예.
근데 맛은 아우 아삭하니, 예. 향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요식에 그래서 너무 좋은 것만 찾다 보면은 우리 산지에 계신 우리 농민들 이것도 정성스럽게 키운 자식 같은 오이들이거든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오이도 좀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요.
예.
그래도 요 시기에 산지에 계신 분들 좀 시세를 더 올릴 수 있는 방법들, 뭐 출하 전략도 좋고요.
그렇죠. 지금 품질들은 괜찮은데요.
예.
지금 출하하시기 전에 그 겨울이다 보니까 아무리 포근한 날씨도 냉해 피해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 시설을 하우스 내에서 저장하시고 수확하고 관리하시면 괜찮지만 지금은 아무튼 그 냉해 피해 조심하시고요. 또 날씨가 포근하다 보니까 병충해 관리도 꼭 병행하셔서 출하하실 때 그런, 그런 걸로 인해서 좀 가격 뭐 그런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렇게 잘 좀 선별해서 올려보내면은 시세는 잘 받아주실 거죠?
아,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사실 뭐 이렇게 따뜻한 날 여름에 사랑받는 채소이긴 하지만요. 요 시기에 또 오이소박이, 이게 또 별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그렇죠. 예.
이상 아삭한 식감의 맛있는 오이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